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빗방울의 모습을 한 캐스퐁을 지금 잡으러 왔습니다. 카맨이 캐스퐁을 노멀 캐스퐁이랑 그리고 태양의 모습 캐스퐁이랑 이 두 마리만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잡으러 가볼게요. 요 앞에 있어가지고 빨리 가보겠습니다. Go go! 자, 기대가 조금 되는데 요쯤에 좀만 가면 뜰 것 같아요. 갑자기 막 개가 짖어요. 여기 개들이 이거 갑자기 가디가 짖는데. 자, 오케이. 오, 등장했어요. 지금 캐스퐁인데 빗방울 모습을 한 캐스퐁이 등장했고, 우와, <laughs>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야, 일단 한번 클릭해 볼게요, 캐스퐁을. 오, 야생 캐스퐁이 등장했다. 이제 물방울 안쪽에 이제 얼굴을 하고 있어가지고 카맨이 그러면 라지 열매를 먹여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망 잘 가고 그런 건 아니겠죠. 자, 한 번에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물방울, 빗방울의 모습을 한 캐스퐁을 잡았습니다. 와, 굉장히 이쁜데? 와, 물대포랑 하이드로 펌프를 가지고 있어요, 기술이. 오, 한번 눌러볼게요. 뭐야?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고 그냥 머리를 한번 이렇게 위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이네요. 자, 뒷모습을 봐도 이쁘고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보통 이상의 캐스퐁이구나. 오케이. 자, 이제 카맨이 캐스퐁 한 마리 빼고 다 모았어요. 설운의 모습을 한 이 캐스퐁을 빨리 모아야 될 텐데 이거는 눈이 와야 되는데 눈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죠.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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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여기 카멘의 캐스퐁이 어떻게 체육관에서 싸우는지 한번 지금 테스트하러 여기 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상대는 샤미드도 있고 잠만보, 밀로티, 그리고 럭키랑 코리가까지 있는데, 자, 그럼 배틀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상대는 샤미드. 자, 일단은 효과가 별로지만, 오, 물대포를 아주 귀엽게 내뿜고 있어요. <laughs> 캐스퐁이. HP도 괜찮나? 아까 64 정도 되던데 과연 샤미드를 이길 수 있을지. 오케이, 하이드로 펌프 들어갔고, 자, 좀만 더 때려야 돼. 저 기술. 오케이, 물 대 물이라서 아주 시원한 모습이네. 자, 힘내라 캐스퐁. 자, 일단은 게이지를 다 채웠고 다음 친구한테 빗방울 캐스퐁의 하이드로 펌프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잠만보한테 한번 날려볼게요. 자, 이펙트가 어떻게 나갈지. 자, 좀 기다렸다가 자, 가자! 캐스퐁 하이드로폼! <laughs> 아주 귀엽게 나가네, 캐스퐁이. 와, 잠만보랑 크기를 비교해도 잠만보 얼굴보다 작은 빗방울 캐스퐁이고 혼자서 잘 지금 처치하고 있어요. 오케이, 일단 잠만보 피는, 자, 이제 노멀 캐스퐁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몸통 박치기와 폭풍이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자, 잠만보까지 갖고, 자, 밀로틱을 상대로 이 귀여운 노멀 캐스퐁이 이길 수 있을지. 자, 가보자. 일단은 몸통 박치기는 이펙트가 그렇게 크게는 안 나가고, 폭풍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자, 폭풍 클릭. 폭풍? 오! <laughs> 이렇게 회오리를 쳐가지고 밀로틱을 공격하는데, 아, 이 작은 친구들이 아주 잘 싸워주네요. 자, 밀로틱까지는 처치했고, 다음에 이제 진짜 <laughs> 노가다 쳐야 돼. 럭키. 아, 럭키가 HP가 높아가지고. 그럼 이쯤에서 여기 캐스퐁, 불 캐스퐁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친구는 불대문자를 가지고 있어. 몸통 박히기랑 불대문자를 가지고 있는데, 불대문자는 어떻게 나갈지, 이 조그만한 친구가. 자, 오케이. 오, 몸팡도 괜찮고 기다렸다가, 자, 불대문자 가보겠습니다. 불대문자. 오, 멋있게 가네. 그냥 불대문자는 불대문자처럼 나가네요. 자, 몸통 박치기 하고, 아, 저 피해야 되는데. 일단은 불대문자. 아, 이렇게 그냥 캐스퐁이 마무리가 됐네. 카맨이 오늘 빗방울 캐스퐁을 잡고 캐스퐁을 한번 체육관에 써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